자, 안녕하세요. 네.
문법 문법 한국어 문법.
한국어 문법 이백이십칠 번째 시간. 네, 이번 시간은요, 는답시고 랍시고.
으쌰. 문법 문법 문법이 뭔데?
네. 자, 이 주제를 가지고, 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법은 문장을 만들어내는 기계이고.
자, 는답시고는요, 여기 보면은 이제 연결어미고요. 자, 동사하고, 네, 사용합니다. 답시다. 따, 답시고. 자, 명사는 이제 랍시고가 사용되고요. 자, 부정적인 표현으로 씁니다. 자, 이 표현은 긍정적인 표현은 없습니다. 네. 자, 의미는요, 주어가 어떤 일을 잘 하려고 하는데 말하는 이가 볼 때 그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아서 무시하거나 또는 빈정거릴 때 사용한다. 자, 그래서 네, 좋은 말은 아니죠. 자, 그런데 자, 그리고 이제 이 문법은 네, 고급 수준에 해당되겠습니다. 네, 중급이나 이제 이 초급 수준에는 이제 교재에서 나오지 않고요. 네. 자, 한국어 능력 시험 같은 경우는 이제 고급 수준이죠. 네. <clears throat> 자, 자, 일곱 개의 예문이 준비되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부모를 위한답시고 설쳐대는 시누이. 자, 시누이가 누구냐면은 그 시자가 뭐냐면 뭐 그 남편의 본가, 그러니까 남편의 부모님이 사는 곳, 시, 시댁, 뭐 시집 간다 할 때 시, 그렇죠? <clears throat> 장가 간다 그러면 이제 부인의 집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시댁의 누나, 그러니까 시댁 쪽에 남편의 누나나 뭐 여동생이나, 네, 그걸 이제 시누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요, <clears throat> 부모를 위한, 위한답시고 설쳐대는 시누이. 설치다는 뭐예요? 설치다는 이제 그 뭐, 어, 적극적으로 나서 가지고 무슨 일을 하는 건데 그걸 부정적으로 말할 때는 설치다예요. 아, 너 너무 설친다. 어? 뭐 그런 말을 많이 하는데요. 잠깐, 아, 이거 설치다도 쉬운 말이 아닌데요. 이, 이 그 문장 자체가 네, 좀 어려운 말입니다. 설치다. 서, 설치다. 뭐 잠을 설치다도 있긴 있는데요. 아, 마구 날뛰다. 그렇죠? 찬찬하지 못하고 조, 조급하게 행동하다. 네, 그렇죠. 그러네요. 예, 마구. 좀 뭐라 그럴까, 설치는 거는 신중하지 못, 못한 그런 거네요. 부모를 위한답시고 설쳐대는 시누이. 시누이를 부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예. 또 두 번째, <clears throat> 설거지를 도와준답시고 접시를 깨뜨렸습니다. 깨뜨렸어요.
이 앞부분은 이제 그 여기 이제 잘 하려고 하는, 예? 잘 하려고 하는 부분이에요. 앞문장은, 네. 설거지를 도와주는 거, 부모를 위하는 거. 근데 결과는 안 좋아요. 그렇죠? 그래서 설거지를 도와준답시고 하다가 접시를 깨뜨렸어요. 응? 아이고, 이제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아요. 네가 뭘 해? 응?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 음. 어, 그럼 이거를 이제 좀, 음, 좀 이 표현을 좀 이렇게 부드럽게 바꿔서 한다면요. 설거지를 도와준다고 했는데 그만 실수를 해서 접시를 깨뜨렸어요. 그러면은 상대방을 좀 걱정하면서 하는 말인데, 이거는 상대방은 <clears throat> 네가 뭘 해? 설거지를 도와준답시고 접시를 깨뜨렸구만. 뭐 이런 식으로 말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그는, 아, 삼 번이네요. 위로랍시고 한 말이 오히려 기름을 붓고 말았네요. <clears throat> 위로하는 건 뭐예요? 누가 이제 뭐 슬픈 일을 당했는데, 아이고, 뭐 참 걱정이 많으시겠어요. 뭐, 뭐 누가 돌아가셨어요. 어, 정말, 응? 마음이 불편하시겠어요. 슬프시겠어요. 뭐 그런데 그 말이 오히려 기름을 붓고 말아. 기름을 붓다는 뭐예요? 더 화가 나게 했다. 응? 위로랍시고 한 말이, 아, 뭐 위로라고, 아유, 뭐 예를 들면은 뭐, 아유, 뭐 너무 아프셔서 병원비도 많이 들고 그랬는데 이제 돌아가셔서 아, 조금 뭐 좀 편하시겠네요. 근데 <clears throat> 그 자식 입장에서는 뭐? 부모가 돌아가신 게 잘 됐다고? 그러면서 이제 화가 나서 싸우고 말았어요. 뭐 그런, 그런 거죠. 오히려 기름을 붓다. 더 화나게 했다. 뭐 이런 뜻입니다. 여기 위로, 위로하다, 위로랍시고. 네. 그래서, 어, 랍시고는 이제 명사인데, 어, 어, 위로하다는 이제 위로, 위로, 위로가 그런 동, 명사가 돼야 되는데요. 위로, 어, 위로하다가 있고 위로가 있는데요. 그냥 위로는, 어, 명사네요. 그냥 위로는. 네, 그러네요. 사 번, 그는 선배랍시고 이래라 저래라 참견을 많이 한다. 어? 선배랍시고 자기가 뭐, 어? 선배야 뭐 이렇게, 응? 거만하게 행동해요. 그러니까 나를 인정해. 응? 그러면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참견을 많이 한다. 예, 그 선배를 좀, 예, 그 무시하는 거예요. 또 빈정거리거나, 예. 빈정거리다 비슷한 말은 좀 뭐 비웃다, 예, 빈정거리다. 아, 빈정거리다 이 말도 참 어려운 말인데요. 빈정거리다.
자, 보면은요. 남을 은근히 비웃는 태도로 자꾸 놀리다. 예? 비웃다. 비웃다는 뭐예요? 어, 상대방을 에, 좋게 보지 않는다. 뭐 이런 거죠. 네. 자, 오 번. 친구가 선물이랍시고 자기가 입던 옷을 주더라고요. 와, 이러면 정말 화가 나죠. 선물인데, 어? 입던 옷을 어떻게 선물로 줘? 나를 어떻게 보는 거야? 어? 이런 거죠. 그, 여기서 이제 선배할 땐 받침이 없어요, 여기에. 근데 여기는 선물할 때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친구가 선물이랍시고 그 선물을, 어, 부정적으로 보는 거죠. 그렇죠? 그, 그게 무슨 선물이야. 입던 옷이. 어? 새 옷을 줘도 내가 만족할까 말까 하는데, 네, 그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클은 나를 위한답시고, 위하다는 동사예요. 그렇죠? 더 힘들게 하는 사람이다. 응? 나를 위한답시고, 어, 더 힘들게 하는 사람이다. 응? 나를 위한답시고 뭐 집에 와서 청소를 하고 뭐 이렇게 도와주는데, 청소하는데 더 어지럽게 해놨어요, 방을. 응? 더 힘들게 해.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는 다 부정이에요, 부정. 그렇죠? 칠 번. 시험 공부를 한답시고 도서관에 가더니 잠만 자고 왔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시험 공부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clears throat> 시험 공부를 한답시고, 어? 도서관에 가더니 도서관에서 잠만 자고 왔다네요. 그래, 네가 무슨 공부를 하냐? 어? 이제 그렇게 된 겁니다. 네. 그래서 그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아서 이 뒷부분이 다 이제 다 만족스럽지 못한 내용입니다. 자, 한번 이 틀린 부분을 찾아서, 네, 한번 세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그, 가, 일을 망친답시고 했는데 망쳐버리고 말았다. 자, 이거는 좀 이상한 말이죠. 응? 완전히. 망친답시고 아니고요. 앞에는 여기 뭐야, 잘하려고 하는, 여기서는 일을 망친다 보다는 일을 한답시고, 그렇죠? 한다. 한다. 그렇죠? 그럼 한답시고, 이거 이제 다 빼고요. 한, 이거 망치다 아니고 일을 한답시고 했는데, 어, 뭐, 잘한다, 뭐, 잘하다, 어? 뭐, 잘한다, 잘한답시고 했는데, 뭐 한답시고 했는데 이렇게 망쳐버리고 말았다. 그렇죠? 뒤에 부정. 그래서 여기 망친이 올 수 없어요. 앞에 예, 앞에 부정적인 표현이 예, 어울리지 않습니다. 네. 그 다음에 나와 보겠습니다. 그는 건강한답시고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한다. 자, 여기서 여러분 보셨죠? 건강하다는 형용사예요. 형용사. 형용사기 때문에 쓸 수가 없죠. 그래서 그는 여기 앞에 이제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요. 운동으로 바꿔야죠. 운동, 운동, 운동. 그는 운동한답시고 운동. 어, 이거, 어, 이거 잠깐만요. 예, 운동, 그렇죠? 운동한답시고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어, 이상하네요. 매일 운동한답시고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한다. 아, 뭐, 뭐, 그, 그것도 되겠네요. 어, 그는 운동한답시고, 그는 부지런, 아, 형용사가 안 돼요. 동사만 돼요. 네. 그는, 어, 뭐, 그, 운동한답시고 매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여기를 뭐, 다른 걸로 뭐 달리기를 한다. 그렇죠? 달리기. 그렇죠? 달리기를 한다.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구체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바꿔줘야 돼요. 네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다 요리를 한답시고 하다가 그만 음식을 태우지 않고 잘 만들어 먹었다. 안 되죠. 뒤에는 이제 그 만족하지 않는 게 나와야 되니까 요리를 한답시고 하다가 음식을 태우고 말았다. 자, 이렇게 고쳐야 되겠죠. 그렇죠? 네. 자, 이렇게 자, 답시고 랍시고를 봤습니다. 네. 저기 여기 어, 여기 오시면은 네, 더 많은 문법이 네, 있습니다. 네, 시간 나시면 여기 방문하셔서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다음 시간에는요. 자, 다음 시간에는 네, 급급하다 이백이십팔 번째 시간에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네, 고맙습니다.